먹기 편하게 다 갈아서 줄까? 우리 하루.
헉, 너무 무서워서 못 움직이겠어. 좋아요를 눌러서 내가 움직일 수 있게 도와줘. 잘 먹겠습니다. 너무 많이 먹었나? 괜히 먹었어. 아, 후회되네. 2kg나 쪘어? 어떡하지?
뭐해? 지금이라도 빨리 더해.
그래. 그러면 되겠다. 하, 목 아파. 속 쓰려. 얼굴도 그대로잖아. 학교 어떡하냐고.
하루야, 밥 먹어라.
아씨, 밥 먹으면 또 살찌잖아. 도망가자. 벌써 시간이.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뭐야, 왜 벌써 나가? 밥 먹으라니까.
하루 왔어?
뭐냐, 웬 마스크? 너 감기 걸림?
아, 아니야.
어디 아파, 하루야?
좀 괜찮아.
자, 다들 자리에 앉아라. 오늘은
아, 집중이 하나도 안 되네. 그냥 아프다고 하고 쉴걸. 후, 나 피부 어떡하지? 언제 좋아질까? 근데 허영심 뭔가 다시 살찌는 것 같은데? 쟨 관종임? 진심 개못생겼다. 조시민 피부 진짜 좋아. 부럽다. 아, 마스크 계속 쓰고 있으니까 얼굴 따갑네.
헉, 뭐야, 너 얼굴 왜 그럼? 헉, 뭐야, 너 얼굴 왜 그럼?
어떡하지? 피부 이상한 걸 봐버렸어. 아, 그게.
코에 뭐 묻었다.
아니.
뭐 묻히고 먹은 거임?
아, 아니라고. 묻긴 뭐가 묻어. 아, 뭘 잘못 발랐더니 이렇게 됐어.
병원은 갔냐?
아, 약 먹고 있어. 좋아질 거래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짜증나. 그만 좀 보지. 뭘 자꾸 쳐다봐. 뭐야, 쟨 왜 저렇게 빤히 쳐다봐? 계속 보네? 지 얼굴이나 신경 쓰지. 개 짜증나, 진짜. 어지러워. 속도 쓰리고.
밥 먹으러 가자.
아니야, 나 안 먹을래. 속이 안 좋아.
또? 너 진짜 괜찮은 거 맞냐?
아, 어지러워. 왜 소리를 지르고 그러냐. 아, 아파. 조퇴해야겠어.
하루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엄마, 저 몸이 안 좋아요.
점심은 먹고 온 거야?
아, 네. 저 좀 쉴게요. 하, 지금 몸무게 몇 킬로지? 휴, 원래대로 돌아왔다. 잠이라도 자야겠어.
하루야, 이대로는 안 되겠어. 좋아요를 눌러서 나에게 힘을 줘.
아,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?
하루야, 좋아요를 눌러서 빨리 엄마를 불러줘.
응? 느낌이 안 좋은데? 하루야. 병원에서 오늘은 물하고 죽만 먹으래.
하루야, 자기 관리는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나친 집착이나 욕심은 잘못된 거야.
네, 저도 알아요.
엄마는 하루가 몸까지 망가져가면서 외모를 가꾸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지금은 잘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 살만 조금 빼고 싶은데.
하하, 다이어트는 엄마가 전문이잖아.
아니 흠흠. 하루야, 그럼 엄마 아빠가 도와줄 테니 음료나 간식만이라도 줄이거나 안 먹어보자.
그리고 하루, 강아지나 고양이 보면 어떤 생각이 드니?
엄청 귀엽고 예뻐요.
그래, 둘 다 어렸을 때는 귀엽고 예쁘지. 그리고 다 크고 나서는 멋지고 우아하고 모두 때에 맞는 아름다움이 있는 거야.
그래, 때에 맞는 아름다움을 알고 가졌으면 좋겠어.
나 계속 너무 외모만 신경 쓰고 있었나? 아프거나 다치는 건 싫어하면서 내 몸을 망치는 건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었다니. 남과 비교하고 어느샌가 평가도 하고 예뻐지려고 모든 걸 빨리빨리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아야겠다.